최근 은행권과 금융당국이 오프라인 오픈뱅킹 구축을 위한 실무협의에 들어갔다는 뉴스인데요. 처음 들어보셨죠? 단군 이래 최초 실시하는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특정 은행 업무를 보기 위해 굳이 해당 은행 영업점을 찾지 않아도 됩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첫째 아들입니다. 혹시 은행 통장에 돈 넣어두셨나요? 일 원이라도 넣어두신 분들은 이번 내용 꼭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일부 법안이 개정되면서 전국 모든 은행의 입출금 업무가 변경될 예정입니다. 오늘 내용 반드시 확인하시고 바뀌는 은행 업무 적극적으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요즘 들어 은행 업무 보기 참 힘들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엔 눈만 돌리면 있었던 은행 점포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은행 점포가 사라진 탓에 겨우 근처 점포를 찾아가 보면 대기 인원이 상상 초월할 정도로 많아서 한 시간은 기본으로 기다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필요 서류라도 놓고 왔다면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런데 체감상으로만 느끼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실제 한국금융연구원이 최근 펴낸 보고서 국내 은행 점포 분포에 대한 분석과 시사점에 따르면 강원도와 전남, 경북 등 비수도권 중소도시나 군 단위 지역에서 은행 영업점을 방문하려면 최대 이십칠 킬로미터를 이동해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은행들은 비용 절감과 온라인 뱅킹 활성화 등을 이유로 빠르게 영업점을 폐쇄하거나 통합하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추세 탓에 온라인이나 모바일 이용에 익숙하지 않은 고령층 등 금융 취약계층들은 금융 소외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간단한 입출금 업무를 하러 먼 길을 떠나야 하거나 혹은 보이스피싱 같은 사기 범죄에 휘말렸을 때 즉각적인 대처가 불가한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 삼월 십육일 대박 소식이 나왔습니다. 최근 은행권과 금융당국이 오프라인 오픈뱅킹 구축을 위한 실무협의에 들어갔다는 뉴스인데요. 오프라인 오픈뱅킹 처음 들어보셨죠? 그렇습니다. 단군 이래 최초 실시하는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오픈뱅킹은 익숙하실 겁니다. 금융회사에서 다른 금융회사 계좌까지 한 번에 조회하고 이체하는 등의 업무를 볼 수 있는 서비스, 이걸 오픈뱅킹이라고 하죠. 이 오픈뱅킹 서비스 이천십구 년부터 시행되어 현재 중복가입을 제외한 순가입자가 삼천오백만 명을 넘긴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령층이나 유아, 청소년 등을 제외하면 사실상 국민 대부분이 이용하고 있는 셈인데요. 하지만 오픈뱅킹 서비스는 반쪽짜리 서비스에 불과했는데 바로 온라인에서만 적용 가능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난달 방송통신위원회에서 금융 마이데이터 연계정보 생성 절차를 규정한 정보통신망법 시행령 개정안이 통과되어 이제부터 법적으로 오픈뱅킹 서비스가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가능해졌습니다. 오프라인 오픈뱅킹의 서막을 알리게 된 것이죠. 오픈뱅킹이 오프라인에서도 가능해지면 이제는 특정 은행 업무를 보기 위해 굳이 해당 은행 영업점을 찾지 않아도 됩니다. 가령 국민은행 계좌조회와 입출금 업무를 근처에 있는 신한, 하나, 우리 등 다른 은행 영업점을 방문해도 할 수 있습니다. 금융당국 관계자는 시행령 개정으로 법적 기반이 마련됐으니 실무적으로 속도를 낼 계획이라며 시스템 개발, 연동 테스트 등에 육 개월가량 걸릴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는데요. 이르면 이번 연도 내에 오프라인 오픈뱅킹이 본격 시행될 예정으로 보입니다. 또한 아예 새로운 형태인 은행 공동점포 도입도 고려 중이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여러 은행이 공동 출자해 일종의 은행 대리점을 만드는 방안인데요. 마치 보험업권에서 여러 회사 상품을 취급하는 법인 보험 대리점과 비슷한 형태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은행 공동점포가 도입되면 이제 우리 엄빠님들께서는 은행 대리점 한 곳을 방문해서 여러 은행의 예적금과 대출 등 금융상품을 한자리에서 비교하시고 가입 신청까지 가능해집니다. 우리 엄빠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은행 공동점포가 생기면 모바일 앱 사용보다 영업점 이용에 익숙한 고령층의 이용이 활발할 것으로 예상된다. 좋은 정책 같다는 의견, 혹은 이미 일본이나 호주에서 잘 이용되고 있는 정책이다 라는 긍정적인 의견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이에 반해서 은행 공동점포가 생기면서 은행 점포 폐쇄는 더욱더 가속화될 것이라는 부정적 의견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엄빠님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한 번씩 챙겨주시고요. 다음에 더 알찬 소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